네, 새벽예배 가운데 함께 온라인으로 참여하신 여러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더 깊은 예배 가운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다 같이 찬송가 428장 찬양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28장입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4절입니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창세기 27장 30절에서 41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27장 30절에서 41절까지 말씀, 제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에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에서 돌아온지라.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되, 아버지여 일어나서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삭이 심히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질러 슬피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삭이 이르되, 네 아우가 와서 속여 네 복을 빼앗았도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 복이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빌 복이 이 하나뿐이리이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를 높여 우니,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하였더라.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아멘. 잠깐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리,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 특별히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마음을 이 시간 우리의 마음속에 품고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새벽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그 무한하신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그 은혜를 힘입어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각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한 귀한 마음으로 드린 예물이 있습니다. 그 예물과 그런 마음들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 주시옵고, 아버지 그 예물과 그 마음들이 주님 나라 확장하는데 크게 쓰일 수 있는 예물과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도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하실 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계속해서 창세기 말씀 우리 동광교회 새벽 기도회 가운데 계속 보고 있습니다. 오늘 창세기 말씀의 본문은요, 창세기 27장이고요. 오늘 묵상하게 될 창세기 27장은요, 이삭이 나이가 많아서 눈이 보이지 않게 되고, 그렇게 되자 자신의 죽음이 임박한 줄을 알고 가문의 그 장자 축복을 하고자 에서에게, 야곱이 아니라 에서에게 가문의 그 장자 축복을 하고자 하면서 벌어지는 일들이 나옵니다. 사실 창세기 27장 그 1절에 나오는 이삭의 생각이 있습니다. 그 이삭의 생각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눈이 보이지 않게 되고 영적 분별력이 흐려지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시고 계시하시고 약속하셨던 야곱에게 축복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에서에게 축복을 하고자 그 이삭은 계속해서 생각하고 그 생각을 1절에서 에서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삭도 알고 있었습니다. 어떤 것을 알고 있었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 라는 그 하나님의 계시와는 그 이삭의 생각은 굉장히 상반되는 것이었죠. 물론 이삭의 입장에서는요, 맏아들 그 에서가 장자의 축복을 받는 것이 굉장히 당연하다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삭이 조금만 생각했다면은 그 어떤 팥죽 한 그릇의 장자권을 팔아버린 그런 경솔함이나 어떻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여인을 아내로 취함으로써 언약 가문의 그 어떠한 그 전통을 더럽힌 그런 사실들만 봤었어도 결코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을 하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삭은 나이가 많게 되고 육신의 어떤 눈이 어두워지게 되고 동시에 영적인 분별력이 흐려지게 되면서 하나님의 뜻을 망각하게 되고요, 에서에게 언약 계승자로서 축복을 하게끔 그렇게 노력하고 그렇게 고집을 부림으로써요, 그 결과는요, 온 집안을 파국으로 몰고 가는 그 일들이 후에 벌어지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창세기 말씀, 특별히 창세기 중반 부분의 말씀에서 에서와 야곱의 갈등에 대해서 많이 묵상하고 우리가 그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음을 많이 얻지만요, 이 둘의 문제는요, 실은 그 부모인 이삭과 리브가의 어떤 갈등에서부터 나온 것이고요. 궁극적으로는요, 그 이전에 그 야곱의 하나님을 향한 그 온전한 신뢰가 부족했기 때문에 벌어진 일들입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가요, 묵상할 수 있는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해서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게 되면은 가정이, 부부의 관계가, 그러니까 이삭과 그 리브가의 관계가 틀어졌던 것처럼, 이삭과 리브가의 그 갈등이 있었던 것처럼 가정 안에서의 어떤 갈등이 생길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 갈등으로 인해서요, 자녀에게까지 그 갈등의 어떠한 악영향이 흘러간다는 사실을 우리가 묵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서와 야곱은요, 커서 싸운 것이 아니고 태중에서부터 싸웠습니다. 태중에서부터 싸우고 계속해서 그 싸움이 멈추질 않으니까 리브가가, 엄마인 리브가가 너무나 답답해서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들이 태중에서부터 싸웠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리브가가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명쾌하게 답을 내리고 계시를 하셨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창세기 25장 23절에 나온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삭도 그 사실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누구를 불러 축복하고자 했습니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고 말씀하셨던, 에서가 야곱을 섬기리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대로 큰 자인 에서를 축복하고자 해서 에서를 불렀던 것입니다. 이삭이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나의 뜻대로, 나의 생각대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그저 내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미리 정해주셨고 미리 계시하셨기 때문에 이삭은요, 조바심을 내지 말고 이삭과 리브가 부부가 어느 한편에 서서 그냥 나는 누구 편이고 나는 저 아이 편이고 따로 서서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냥 같은 마음으로 같은 곳에 서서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 되는데, 그 때가 왔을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그저 바라만 보면 됐을 것인데, 그저 바라보면서 기뻐하기만 했으면 됐을 것인데 그것을 못 기다린 것입니다. 그것을 못 기다리고 이삭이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설교의 제목이지만 조바심 때문입니다. 이삭은요, 자신의 그 조바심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에서를 축복하기 위해서 방법을 알려주고요, 이미 축복을 해서 내보냈는데 그렇게 방법을 다 알려주고 그 에서를 축복해서 내보냈는데 그 결과는 이삭이 원하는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누가 들어왔습니까?
야곱이 들어왔던 거죠. 야곱에게 이미 다 축복을, 에서인 줄 알고 이미 다 축복을 해버렸는데 그 후에 다시 에서가 들어옵니다. 들어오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버지, 요리해왔습니다. 아버지가 말씀하신 대로 사냥을 해서 제가 요리해왔습니다 라고 지금 에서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 장면인 겁니다. 27장이. 이 상황 속에서 너무나 황당했지 않겠습니까? 이 순간 에서가, 진짜 에서가 들어와서 아버지 제가 요리해왔습니다. 아버지 나에게 축복해 주십시오 라고 에서가 들어와서 말을 하는 순간, 이 순간 이삭의 머리는요 얼마나 많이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아마 내 속에서는요 엄청난 그 스파크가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이 물어봅니다. 진짜 에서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너는 누구냐? 이 물음은요 이삭이 지금 몰라서 물어보는 것이 아닙니다. 이삭이 지금 들어온 그 아들이 에서라는 것을 몰라서 물어보는 것이 아니고요, 너무나 황당하고 너무나 당황해서 물어보는 것이죠. 너는 누구냐 이렇게 책 읽듯이 물어보는 것이 아니고 너는 누구냐, 너는 도대체 누구냐라고 굉장히 그 격정적인 이 상황 가운데서 물어보는 겁니다. 에서는 영문도 모른 채요, 아버지 저 에서입니다 라고 말을 했지만요, 이삭은 누구냐라고 물어보는 순간 이미 알았을 것입니다. 아, 일이 잘못됐구나. 이미 들어와서 축복받은 아들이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었구나. 그런데 이 부분에서 나오는 그 이삭의 행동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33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33절, 이삭이 심히 떨며 이르되 그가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라. 앞에 부분에 나오면요, 이삭이 그냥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심히 떨며, 심히 떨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심히 떨며는요, 당황스러움과 황당함도 있었지만요, 우리가 떨 때 어떨 때 또 떨미까? 두려움이 있을 때. 당황스러움과 황당함도 있었지만 굉장한 두려움이 이삭에게 지금 찾아와서 그 두려움으로 인해서 심히 떨며 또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그 대를 이어갈 그 아들은요, 야곱이 아니고 에서라고 생각해서 어떻게든 기어코 그 에서를 축복하고자 고집스럽게 이 일을 계획하고 에서인 줄 알았던 그 야곱에게 축복까지 했는데, 그 아들이 에서가 아니라는 그 순간, 에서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던 그 순간에, 아, 분명 하나님의 계획은 내 뜻대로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라는 것들을 이삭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축복하기로 결정한 그 어린 자, 야곱을 축복하고자 하셨는데, 그 어린 자를 축복하고자 하셨는데 그 어린 자를 결국 축복하시는구나. 하나님은 정하시는 것을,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것을 결국 내 뜻대로 마음대로 바꿀 수가 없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순간적으로 알았기 때문에 이삭은 심히 떨며 두려워하여 지금 에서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뜻을 거슬렀다는 사실, 그가 하나님의 뜻을 대적했다는 사실, 그 때문에서라도 두려웠겠지만요, 그렇게 대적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끝끝내 내 뜻대로 해보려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대적했을 때에도 하나님은 전혀 개의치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그대로 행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계속 일하시는 분이시구나라는 것을 이삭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나이가 많아서 눈이 어두워지고 영적 분별력이 흐려지고 있는 그 순간에서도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삭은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에서에게, 너무나 사랑하는 에서에게, 축복하고자 했던 에서에게, 아, 에서야, 내가 실수했구나, 이리 와서 빨리 와서 내가 다시 축복해 줄게, 이렇게 다정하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내가 오기 전에 그를 위하여 축복했다, 너보다 먼저 들어온 사람을 위해서, 야곱을 위해서 축복했다. 복은 그렇게 반드시 축복했기 때문에 그가 반드시 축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에서에게 매몰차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은 누구에게로부터 흘러갑니까? 이삭입니까? 이삭에게로부터 흘러가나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복은요, 하나님께로부터 흘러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삭이 지금 어떻게 하려고 하든지요, 우리가 어떻게 하려고 하든지 하나님께서 그 복을 주시기로 하셨다면, 하나님께서 그 복을 주시기로 작정하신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고 그 사람에게 복이 흘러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 삶을 살아감을 통해서요, 모든 힘을 쓰더라도, 어떤 힘을 쓰더라도 우리가 그 물줄기를 바꾸겠다고 삽질을 수백 번, 수만 번, 수억 번을 하더라도요, 그렇게 땅을 파였더라도요, 우리 인생이 그렇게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우리가 우리 인생을 살아가지만 우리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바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요, 에서도 답답한 마음에 이삭에게 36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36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리 말로 좀, 오늘날 말로 좀 바꿔보도록, 제 말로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36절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버지, 전에도 야곱이 나를 속였는데 또 나를 속였습니다. 또 지금 아버지도 속은 겁니다. 벌써 이게 두 번째입니다. 전에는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습니다. 진짜 나를 위하여 빌 복이, 진짜 나를 위하여 빌 복이 아직 뭐 이렇게 남겨두지 않으셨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물음에 이삭이 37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37절입니다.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그냥 짧게 말하면 마지막에 나온 그 문장입니다. 에서야, 내가 도대체 너에게 무엇을 할 수 있겠냐.
허탈한 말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서가 제발 자기 자신에게 제발 좀 축복 좀 해달라고 사정사정하고 이렇게 간청하니까 39절하고 40절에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내 아우를 섬길 것이며 내가 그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하였더라. 이렇게 이게 지금 축복의 말인가요? 에서를 위로하는 말인가요? 이렇게 축복이 아니라 거의 저주에 가까운 말을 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에서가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 에서가 아버지에게 사정했습니다. 아버지, 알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좀 축복 좀 주세요. 나 축복 받고 싶어요 라고 정말 울며 불며 말하는 맏아들, 너무나 사랑하는 그 에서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매몰차게 그렇게 아버지가 이야기를 하니까 아버지의 거절도 있었고 하나님의 거절도 있게 되어버리니까 에서가 41절 같이 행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에 나와 있는 문장입니다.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결국 에서가 이렇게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에서의 생각이, 에서의 마음이 결국 이렇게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라는 마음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거절 그리고 부모의 거절은요, 형제의 살인을 불러옵니다. 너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벨의 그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의 예배와 가인으로부터 나오는 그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럽니까? 가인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는 그 제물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인의 그 예배와 제물을 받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거절을 받은 가인의 그 분노가 어디로 향합니까? 가인이 어떤 선택을 합니까? 동생의 아벨에게 그 분노가 향하게 되는 겁니다. 동생인 그 아벨을 죽이고자 했던 겁니다. 늘 사람에게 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거절당했다고, 내 부모에게 거절당했다고, 내가 너무나 사랑하는 그 사람에게 거절당했다고 느끼는 순간, 그것을 내 마음속에 생각하는 순간, 그것을 풀기 위해서 우리 인간은 그 죄악된 본성 때문에 늘 사람에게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단순하게 에서의 잘못인가요? 단순하게 어떤 야곱과 에서의 잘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그 계시를 기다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저 지켜보지 못하고 기도함으로 기다리지 못했던 부모인 이삭의 잘못인 겁니다. 이삭으로 인해서요, 에서가 결국 동생을 죽이고자 하는 그 분노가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사람과의 관계가 틀어져 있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가족 간의 어떤 관계가 틀어져 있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회복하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점검해 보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께 거절당했을 때, 부모에게 거절당했을 때 형제를 살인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거절당했을 때, 가정에게 거절당했을 때, 세상에서 관계하는 그 사람들을 마음속으로 죽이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겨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조바심 때문에요, 하나님의 계획을 거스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관계 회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까? 당연히 말씀 보는 것이죠. 지금 그 예배드리는 이 마음이 모였을 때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것이죠. 할 수만 있다면 최선을 다해서 말씀 묵상하는데 시간을, 나의 마음을 쏟으시기 바랍니다. 골방 가운데 예배하실 때 하나님께서 임재하십니다. 골방 가운데서 나의 찬양을 하는 나의 찬양을 하나님께서 받으십니다. 아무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무도 없는 곳에서 예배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그 자리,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더욱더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더욱더 이 세상 가운데, 온 세계 열방 가운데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사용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기도하고요, 내일도 기도하고 계속 기도하겠지만, 제가 매번 설교할 때 이야기하지만 이곳 가운데 임하시는 성령이, 내 마음 가운데 그 설교를 준비하면서 임했던 그 성령이 여기 있는 회중들 가운데, 그리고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그 성도님들이 있는 그 각 자리 가운데 동일하게 임하게 해달라고 예배 단에 오르기 전에 늘 기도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있는 그 성령이 소멸하지 않고 내 가족 구성원들에게 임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성령님으로 찾아와 주셔서 내가 기쁨으로 살게 하시고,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내가 관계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임하여 주셔서 정말 동일한 성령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관계 형성을 잘 쌓아 나아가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들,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것들을 이루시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뜻대로, 나의 조바심 때문에, 나의 연약함 때문에 내가 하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그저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로 가라고 하면 우로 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필요할 뿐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시는 길이 우리 가정을 살리는 길이고 이 나라 이 땅을 살리는 길임을, 온 세계와 열방을 살리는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조바심 때문에 우리 가정을 무너뜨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의 조바심 때문에 이 나라를 무너뜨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의 연약함으로, 나의 부끄러운 모습 때문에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는 그 길을 차단하거나 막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시작으로, 그 마음을 시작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시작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부천동광교회 안에 말씀하신 그 크고 비밀하고 은밀한 계획들, 하지만 너무나 선하신 그 계획들이 이루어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 잠깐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다른 사람을 탓했습니다. 나의 관계가 무너져 있던 것들, 나의 예배가 무너져 있던 것들, 내 삶이 무너져 있던 것들을 하나님, 남을 탓했습니다. 하지만 나를 되돌아보길 소망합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되돌아볼 수 있길 소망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이 시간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하시면서 잠시 잠깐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정말 연약한 마음들이 있고 부끄러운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매번 연약하다고 부끄럽다고 고백했지만 하나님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부끄럽고 연약한 모습이 내 안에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틀어진 관계들, 나의 틀어진 어떠한 그 상황들을 아버지 해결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이 문제였다고 비판하였고, 다른 어떤 상황들이 바뀌어야 된다고 비난하였습니다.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나를 되돌아보게 하시옵소서. 먼저 나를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먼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회복할 수 있도록 하시옵소서. 하나님과 나와 관계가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하시고, 그 관계가 회복됨을 통해서 우리 가정을 살릴 수 있도록 하시고, 이 나라와 이 땅을 살릴 수 있도록 하시고, 온 세계와 열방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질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의 역사가 나로부터, 나의 마음으로부터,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시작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말씀하셨을 줄 믿습니다. 아버지, 이삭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것들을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아버지, 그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가 그 계획에 반대하는 그런 어떤 행동들을 하지 않도록 하시고 생각들을 하지 않도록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계획대로 우리가 행하고 움직일 수 있고 마음 먹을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많은 계획들을 우리가 다 알지는 못합니다. 아버지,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우리 교회 안에 세워주신 지도자를 위해서 늘 기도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그 지도자들에게, 특별히 담임 목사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계획들을 선하시고 그 인자하신 그 계획들을 말씀하여 주시고 그 계획들이 선하게, 선한 방법으로, 옳은 방법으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 계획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주님께서 그렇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리더들과 그리고 우리 많은 모든 성도들 건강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은총 안에서 정말 힘들지만 기쁘고 은혜로운 삶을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날마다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가 하나님께 묻고 드릴 수 있는 마음을 갖길 소망하는 고개 숙인 모든 예배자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